금주 부동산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8월 둘째 주 전국 25곳에서 12,373가구가 공급에 나섰고요. 아마 이렇게 이번 주에 물량들이 많이 몰린 거는 민간 사적 청약 단지들이 예정돼 있기 때문인데, 특히 이제 성남 금토지구 A3블럭의 중흥 S클래스, 인천 중구의 영종 국제신도시 A16블럭과 괴산 대광 로제비앙 355가구가 청약 접수가 진행합니다. 이외에도 약 총 가구수가 1000가구 이상의 대단지가 공급이 돼서 좀 눈길을 끌고 있는데, 이편세상 부평구 센트럴파크 총 1500가구, 일반 분양이 457가구가 공급이 됩니다. 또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 총 1349가구가 1순위 청약에 나섰는데요. 이 중 이제 금주에 저희가 좀 알아볼 거는 대전 서구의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입니다. 대전 서구 같은 경우에 20년 이상 노후주택 비율이 74.1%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신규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새로 지어진 아파트의 인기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특히 이제 대전 서구의 어떤 노후도만 놓고 살펴보면 20에서 30년 미만이 약 21.8%, 그 다음에 30년 이상이 52.3%나 될 정도로 굉장히 노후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지역별로 좀 편차는 있겠으나 대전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좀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시세로만 놓고 본다면 분양가가 평균 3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 이제 서구 입주단지의 평균 분양가 대비해서 한 4.8억 정도 프리미엄이 형성이 돼 있는데, 프리미엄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다 볼 수 있고요. 대전시의 어떤 시장 상황을 간략히 살펴보면 매매 가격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고 있고, 거래량도 역시 어느 정도 좀 급감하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지만 지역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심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사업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1단지, 2단지로 나눠서 분양을 하게 됩니다. 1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전시 서구 정림동 산 23-21번지 1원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 3층, 지상 28층 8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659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서구 도마동 산 39-1번지 1원에 위치해 있고, 바로 붙어 있는데 불구하고 동이 좀 다른다는 게 특징적인 겁니다. 690가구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이 단지의 어떤 장점들을 살펴보자면 우선 가장 큰 것은 월평공원의 위치에서 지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거환경이 쾌적하다는 점이 장점일 수 있고요. 또 도보권 내에 유천초라든지 삼육초, 삼육중, 대신중 이런 학군들이 위치해 있어서 학교 시설 이용이 좀 편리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거는 대전도시철도 2호선이 조만간 개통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주 후에 새로운 어떤 역세권 단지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는 어떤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단지의 장점으로는 시세가 좀 저렴하다는 부분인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전용 84 같은 경우가 약 4억 7천에서 최고 5억 2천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지들이 다 이 가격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이제 주변 시세는 어떻게 되나를 좀 간단히 살펴보면, 주변에 이제 분양권 단지들을 좀 보면 도마 이편한세상 포레나 같은 경우에 전용 84 면적이 7억에서 6억 4천, 600 이렇게 좀 굉장히 최고 높은 가격들이 올라와 있고요. 대전 서구 복수동에 위치한 복수 센트럴 자이 같은 경우에도 전용 84제곱미터가 최고 7억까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양가의 어떤 경쟁력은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전용 84제곱미터 같은 경우 평면 타입을 보면 전용 84A부터 G까지 모두 이제 4bay 판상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bay 구성에 알파룸까지, 그리고 넓은 드레스룸과 파우더룸까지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넓은 공간 구성력을 가지고 있고, 타워형 역시도 보시면 팬트리부터 시작해서 이 넓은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정을 마지막 보자면 견본주택은 이미 오픈을 했고요. 9일인 화요일에 1순위, 해당 지역 1순위가 진행이 되고 10일날 타 지역 1순위가 진행이 됩니다. 또 18일에 당첨자 발표고 8월 29일부터 9월 2일까지 정당 계약을 5일간 실시한다는 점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단지의 어떤 가장 큰 장점은 결국에는 이제 분양가가 주변 새 아파트나 분양권에 비해서 좀 저렴하다는 부분이 있고, 또 공원에 지어지기 때문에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고 주변에 어떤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